릴리뚱맘의 웰빙푸드. 오늘의 요리는 전복죽이에요. 재료는 화면과 같고요. 재료와 만드는 법은 상세 설명란을 참고해주세요. 이제 전복죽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솔로 빡빡빡빡 문질러 주세요. 검은색 때를 모두 제거해 주세요. 전복의 입을 가위로 꾹 누르고 올려주시면 이렇게 입이 나옵니다. 이제는 전복과 내장을 한번 분리해 볼게요. 이 입부분에 가위로 쑥 집어넣은 다음 좌측으로 이렇게 뱅글뱅글 돌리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내장과 전복이 보이시는데 가위로 쓱싹 자르시면 전복과 내장의 분리가 이렇게 됩니다.
전복살을 한번 잘라 볼게요. 쌀을 물 한 컵을 넣고 30분 정도 미리 불려주세요. 불린 쌀과 물 2컵을 넣어주세요.
물 한 컵과 내장을 갈았고요. 또 부어볼게요.
뚜껑을 열고 20분에서 25분 정도 푹 끓여주세요.
중간중간에 한 번씩 저어주시고요. 그리고 쌀이 익을 때까지, 이 물이 거의 달아질 때까지 끓여주세요.
한 번씩 저어주세요.
물 한 컵을 넣고 소금,
반 스푼을 넣고
전복을 넣고
5분에서 7분 정도 끓일게요.
물이 이 정도 달았으면 꺼주세요. 전복죽 완성!
릴리뚱맘의 웰빙푸드, 즐거운 식사 되세요.